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.
제가 그 현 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.
아, 정말요?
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, 정말? 아, 맞아요.
네. 장날에 가면 스무 살 때.
너 하나로 충분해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너 하나로 충분해.
아, 감사합니다.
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
너 하나로 충분해.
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.
아, 정말요?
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, 정말. 언양의 트로트의 기운이 있나 봐요.
야, 진짜 반갑다.
언양의 트로트의 기운이 있나 봐요.
야.
아, 죽인다, 죽인다,
죽인다, 죽인다.
네.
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.
제가 그 현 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.
아, 정말요?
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, 정말? 아, 맞아요.
네. 장날에 가면 스무 살 때.
너 하나로 충분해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너 하나로 충분해.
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.
제가 그 현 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.
아, 정말요?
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, 정말? 아, 맞아요.
네. 장날에 가면 스무 살 때.
너 하나로 충분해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너 하나로 충분해.
아, 감사합니다.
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
너 하나로 충분해.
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.
아, 정말요?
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, 정말. 언양의 트로트의 기운이 있나 봐요.
야, 진짜 반갑다.
언양의 트로트의 기운이 있나 봐요.
야.
아, 죽인다, 죽인다,
죽인다, 죽인다.
네.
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.
제가 그 현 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.
아, 정말요?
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, 정말? 아, 맞아요.
네. 장날에 가면 스무 살 때.
너 하나로 충분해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너 하나로 충분해.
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.
제가 그 현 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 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, 정말요? 아, 정말. 아, 맞아요.
네. 장날에 가면 스무 살 때.
너 하나로 충분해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너 하나로 충분해.
아, 감사합니다.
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
너 하나로 충분해.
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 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, 정말요? 아, 정말. 언양의 트로트의 기운이 있나 봐요.
야, 진짜 반갑다.
언양의 트로트의 기운이 있나 봐요.
아, 죽인다, 죽인다, 죽인다.
죽인다, 죽인다.
예.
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.
제가 그 현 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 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, 정말요? 아, 정말. 아, 맞아요.
네. 장날에 가면 스무 살 때.
너 하나로 충분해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너 하나로 충분해.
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.
제가 그 현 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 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, 정말요? 아, 정말. 아, 맞아요.
네. 장날에 가면 스무 살 때.
너 하나로 충분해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너 하나로 충분해.
아, 감사합니다.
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
너 하나로 충분해.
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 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, 정말요? 아, 정말. 언양의 트로트의 기운이 있나 봐요.
야, 진짜 반갑다.
언양의 트로트의 기운이 있나 봐요.
아, 죽인다, 죽인다, 죽인다.
죽인다, 죽인다.
예.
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.
제가 그 현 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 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 정말요? 아 정말. 아, 맞아요.
네. 장날에 가면 스무 살 때.
너 하나로 충분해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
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.
제가 그 현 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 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 정말요? 아 정말. 아, 맞아요.
네. 장날에 가면 스무 살 때.
너 하나로 충분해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
아, 감사합니다.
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 반천현 아파트입니다.
너 하나로 충분해.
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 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 정말요? 아 정말. 언양의 트로트의 기운이 있나 봐요.
야, 진짜 반갑다.
언양의 트로트의 기운이 있나 봐요.
야.
죽인다, 죽인다, 죽인다.
죽인다 죽인다.
예.
제 고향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현 아파트.
제가 그 현 아파트에 제 친구가 살아서 초등학교 때 친구 집 놀러 많이 갔거든요.
아 정말요? 아 정말. 아, 맞아요.
예. 장날에 가면 스무 살 때.
너 하나로 충분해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